안녕하십니까. 아는 변호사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김진욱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악성 댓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자 하는데요. 어, 최근에 언론 기사에서 악성 댓글 관련해서 어, 경쟁사를 비방, 비방한다든지 또는 타인을 비방해서 업무를 방해한다든지 이런 걸로 곤혹을 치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업무 방해를 혐의를 받아서 수사를 받게 된 당사자를 저희가 변호를 해서 무혐의 판결, 무혐의 판결과 그 다음에 검찰에서 무혐의 결정을 받았던 저희 승소 사례를 중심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요. 반대로 이제 이번엔 피해자 입장에서 악성 댓글을 통해서 피해를 당했고, 특히나 인터넷 방송을 운영하는 비제이가 저희 의뢰인이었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형사사건에서 성공적으로 가해 남성을 처벌하고 또 민사적으로 손해배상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 경쟁사를 비방하는 악성 댓글을 단 혐의로 그 경쟁사에서 이제 형사 고발을 한 사안입니다. 업무방해죄로 형사 고발했고, 어, 저희가 이 사건을 맡아서 검찰에서 최종 무혐의, 뭐 법원 판결로 치면은 무죄 판결이죠. 무혐의 처분을 받아서 재판까지 넘어가지 않고 의뢰인을 어떤 형사처벌의 위험성으로부터 벗어나게 한 뭐 그런 사안입니다. 어, 최근에 이제 언론 기사를 보니까 어, 우리나라 대표적인 기업이죠. 남양유업이 홍보 대행사를 동원해서 경쟁사에 대한 조직적으로 어, 직원들을 동원한 뭐 비방 댓글 작업을 했다는 정황이 포착됐다고 합니다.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경험상 경쟁 업체에서 이런 정황들을 수시로 모니터링을 했고 포착을 했던 걸로 보이는데요. 남양유업 회장과 그 임직원 세 명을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 중이었다는 뭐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은 어, 그 기사 내용의 진위 여부는 확인이 필요하겠지만은 일단은 수사 중이라니까 그 혐의점은 어느 정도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양유업이 제품을 출시할 때 유제품이겠죠. 어떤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자기 회사의 제품을 홍보한다거나 또는 상대 업체를 비방해서 어떤 금전적인 이득을 챙기고자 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런 기사가 이제 나왔는데요. 어, 여기 이제 기사 보면은 경찰이 남양유업 회장 등을 수사를 해서 어, 경쟁사 비방 댓글 정황을 확인했다는 게 이제 나옵니다. 보통 이렇게 대기업들이 어떤 자사 제품을 홍보하거나 또는 경쟁 업체를 비교해서 그 경쟁사의 제품을 어떤 비하한다든지 또는 어떤 허점, 문제점을 드러낼 때 본인들이 직접 한다기보다는 대행사를 통해서, 홍보 대행사를 동원해서 홍보 업무를 하고, 그 홍보 업무의 일환이 이제 악성 댓글 이런 것들도 일정 부분 포함되는 그런 사례들이 종종 발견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악성 댓글을 달았을 때 업무방해죄에 해당될 수 있는지 그 요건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실제로 어, 댓글 내용을 보면은 그 회사 우유에서 어, 쇠맛이 난다, 어, 뭐 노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쇠맛이 난다. 그리고 매일유업 납품 목장 근처에 원전이 있는데 우유 성분이 의심된다. 또 자기 아이에게 먹인 걸 후회한다. 이런 댓글이 어, 대표적으로 나왔다는 건데요. 남양유업이 어, 이런 악성 댓글을 동원해서 경쟁업체를 비방한 사실을 인정하고 사과문을 올렸다고 합니다. 실제로 어, 남양유업 홈페이지에 나온 언론사 보도 내용에 대한 사실관계에 대한 사과문인데요. 보시면은 뭐 온라인상 과열된 홍보 경쟁 상황에서 실무자가 온라인 홍보 대행사와 업무 협의하는 과정에서 매일 상하 유기농 목장이 원전 사 킬로미터 근처에 위치해 있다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어, 자기들이 임의적으로 판단해서 논란에 휩싸이게 됐다 라고 하면서 당사자가 일 년 동안 경찰 조사에 성실히 임해왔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서 이 건에 대해서 고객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뭐 사과 말씀드린다. 뭐 이런 취지의 사과문이 올라왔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사과문을 올렸다고 해서 업무방해에 해당되는지 그거는 또 따져볼 문제죠. 누군가의 명예를 훼손하기 위해서 또는 누군가 업무를 방해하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악성 댓글을 단 사실이 명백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자연스럽게 뭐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또는 인터넷 카페를 통해서 허위사실 또는 사실을 유포를 시켰다면은 정보통신망법상 위반, 최대 칠 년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는, 또는 업무를 방해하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악성 댓글을 달았다. 역시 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이 악성 댓글을 달았다고 하더라도 업무방해에 해당되는지 여부가 좀 애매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은 악성 댓글을 단 주체가 어떤 경쟁회사의 직원, 그러니까 회사를 대표하기 위한 뭐 대표이사나 또는 임원이 아니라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단순 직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경쟁회사의 직원이라는 이유로 업무방해로 볼 수 있는지, 아니면은 경쟁회사 직원이라고 하더라도 댓글 내용이 어, 어떤 단순 비방이 아니라 직접적인 어, 경험에서 우러나온 제품에 대한 평가다, 그러니까 제품 사용 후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경우에는 음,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어, 변호를 맡은 사례는 어, 이런 사례였습니다. 그러니까 경쟁사의 직원 신분이면서 동시에 실제로 그 제품을 사용해서 이용 후기를 남긴 사안이었습니다. 저한테 이제 뭐 인터넷상의 악성 댓글을 많이 이제 처리하는 변호사라는 것을 알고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실제로 그 제품을 사용한, 어, 구매 내역, 그리고 어, 제품에 대해서 뭐 지속적 반복적으로 어떤 악성 댓글을 단 게 아니라 어떤 사실에 근거한, 어, 비판적인 의견을 달았다는, 어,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어, 제가, 어, 변호를 맡았던 직원은 무혐의 처분을 받았고요. 반대로 부정적인 댓글을 달라라고 지시한 회사 대표는 업무상, 어, 업무방해 혐의가 인정돼서 벌금 처분을 받았다고 어, 들었습니다. 회사 대표에 대해서는 제가 뭐 변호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변호인이 어떤 방향으로 변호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이렇게 이제 서로 직원과 회사 대표가 서로 이제 판이한 결과를 받아들이는 사안이었고, 나중에 그 회사 소속 직원으로부터 여성분이었는데요. 굉장히 고맙다는 인사치레를 따로 받았습니다. 이때 이제 이 차이가 발생한 이유를 살펴보면은, 직원 같은 경우에는 비방 댓글은 달았지만 허위가 아닌 실제 사실, 그러니까 실제 제품을 구입해보고 느낀 자기만의 의견을 토대로 그 댓글을 작성했기 때문에 그런 사실이 수사기관에서 적극 인정이 됐고, 해당 제품을 구매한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 자료까지, 구매 내역까지 보유하고 있어서, 어, 일부 결과적으로는 경쟁업체의 어떤 이미지나 이런 게 훼손돼서 업무를 방해하기 위한 의도가 있었던 게 아니냐라고 의심은 받을 수 있었지만은, 어, 실제 소비자 입장에서 해당 제품에 대한 냉철한 평가를 내린 것이다, 내린 것일 수도 있다 라는 부분이 인정이 되어서 무혐의 처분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경쟁업체 직원으로 일하고 있다는 이유로 부정적인 댓글을 단 상황만을 근거로 해서 무조건적으로 어, 수사기관에서 업무 방해로 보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반면에 회사 대표 같은 경우는 직원들에게 가능하면은, 음, 경쟁업체의 제품을 좀 깎아내리는 악성 댓글을 달아라 라고 지시를 내린 정황들이, 어, 유무선상으로 확인이 돼서, 어, 결국 벌금 처분을 받는 뭐 그런 상황에 처해졌습니다. 실제 우리 형법 뭐 제삼백십사 조에 보시면은 허위사실 유포하거나 또는 뭐 위계, 위력으로 사람 업무를 방해한 자는 최대 오 년의 징역, 또 천오백만 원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때 여기서 나오는 허위사실 유포라고 하는 게 객관적으로, 어, 진실과 부합되지 않는 사실을 여러 사람에게 유포를 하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단순한 의견이나 가치 판단을 표시하는 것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포한 대상이 사실인지 또 개인적인 의견인지 구분할 때는 그 뭐 사용한 언어의 통상적인 의미와 용법, 그리고 그게 증명 가능한지, 그 사용된 문맥, 그리고 당시의 사회적 상황 등을 전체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해야 된다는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허위 사실이라는 게 우리가 보통은 기본적인 사실이 허위여야만 하는 게 아니고, 기본 사실은 허위라고 하더라도 허위 사실을 상당 정도 부과시킴으로써 타인의 업무를 방해할 위험이 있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음, 단순한 의견 개진에서 나아가서 일부 사실에 근거한 또는 어, 사실관계가 조금 다른 그런 내용들이 부과가 돼 있다. 그러면은 허위 사실에 해당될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내용 전체 취지를 볼 때 중요한 부분은 객관적 사실과 합치된다. 어, 세부적인 사실만 약간 차이가 나거나 과장된 정도에 불과하다면은 타인의 업무를 방해할 위험이 없는 경우라고 볼 수 있고, 이런 경우는 업무방해에 해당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업무방해가 성립되면은 피해자 측에서는 형사고발 당연히 할 수 있고요. 그와 별개로 민사소송을 통해서 재산상 또 이미지 실추에 대한 손해를 배상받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그런 거고, 반대로 업무방해 혐의로 수사기관으로부터 소환 통보 등을 받게 된 경우에는 어, 내가 유포한 올린 댓글이 허위가 아니다, 또는 중요한 사실은 허위가 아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상대 회사의 업무를 방해할 의도가 없었다라는 것을 입증함으로써 무혐의 처분을 이끌어낼 수 있는데요. 만일 어, 요즘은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많이 답니다. 댓글의 어떤 긍정 기능, 표현의 자유라든지 이런 헌법상 보장되어 있는 기본권을 어, 행사하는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인 면도 있는 반면에 악성 댓글을 통해서 누군가가 댓글로 어떤 정신적인 충격을 받아서 자살을 한다든지, 또는 어떤 회사의 재산상 손해를 막대하게 끼친다든지, 또 인터넷에 한번 유포된 글은 어, 그게 이제 재유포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 그 피해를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분들로 피해를 입었다면 변호사 선임을 통해서 뭐 피해를 어느 정도 보전을 또 즉각적으로 신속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채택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이어서 어, 아까 말씀드린 어, 댓글의 어떤 부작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잠깐 쉬었다가 어, 비방 후기 악성 댓글 관련된 거를 이어서 말씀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